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허수판독기 in GAFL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학교 진짜 넓네요. 건물들은 완전 다양하고. 그럼 바로 경기외고 친구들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미누님. 정말 팬입니다.
아, 네?
네, 여기가 저희 학교 자습실인데요. 총 4개의 자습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밖에서 보기만 해도 시설이 정말 좋아 보이지 않나요?
네, 진짜 넓고 쾌적해 보이네요.
네. 오늘 미미미누님은 여기서 얼마 전에 실시한 10월 모의고사의 성적이 국어, 수학, 영어가 3합 5인 실수 친구 3명을 모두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 많은 수 중에 3명이에요?
네, 맞습니다. 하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죠. 무섭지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친구 무슨 공부하고 있어요?
아, 저 지금 수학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 꽤 많이 푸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혹시 플래너도 쓰세요?
아, 당연하죠. 저 진짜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오, 글씨 완전 예쁘네요. 이거 오늘 막 방금 쓰신 거 아니죠?
아, 제가 항상 열심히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어? 진짜네요.
아, 혹시 제 아이패드 배경화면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어요?
어, 한번 보죠.
어떠세요?
넘어갈게요. 어, 저 친구 아까부터 자고 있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어, 친구 뭐 하고 있어요?
아, 저 단어 외우고 있었습니다. 아, 사실 명상하고 있었어요. 아, 그게 그 공부의 첫 시작은 명상을 하면서 이제 좀 공부를 하기 위한 첫 마음가짐을 잡는 거죠.
오, 영상 공부법. 신기한 공부법들이 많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영어 단어 외우고 있는 거예요?
예, 당연하죠.
이거 무슨 문제집이에요?
아, 이거 그 워드마스터 하이퍼라고 저희 학교에서 이제 시험 범위로 들어가는.
아, 어, 질문해도 돼요?
예, 예.
Candid.
어, 솔직한,
오, affirmative.
긍정적인. 아, 쉽네요.
오, 잘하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친구, 그럼 다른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른 공부 이제 그 국어 같은 경우에는 고2나 고3 그 모의고사를 일주일에 하나씩은 꼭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열심히 하고 있네요. 넘어갈게요.
잠시만요. 그 제 친구가 인터뷰를 꼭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좀 소개시켜드려도 될까요?
네네.
예, 여기 있습니다.
아, 님 저 진짜 팬인데 저 따라서 고려대 한번 가고 싶은데 저 포옹 한 번만 해주시면 한 번 해주세요.
어, 친구. 응?
잘생겼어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
오늘 배운 사회 복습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핸드폰은 뭐예요?
이건 AI 자습실이라고 저희 학교에서 자습을 도와주려고 쓰는 앱이에요.
혹시 협찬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사회 진짜 열심히 공부하시네요.
네, 그럼요.
생윤이에요?
네.
그럼 사탐 다른 거 하면 어떤 걸로 하세요?
생윤이랑 한지 하고 있어요.
생윤은 왜요?
제가 생윤을 정말 사랑합니다. 같이
네. 아, 근데 영어 과목은 어떻게 공부하고 있어요?
단어를 매일 30개씩은 꼭 외우고 있고 빈칸 문제랑 삽입 문제도 꾸준히.
영어 열심히 하셔서 재수하시면 안 되죠.
저는 원래 태생부터 재수가 없어서 재수는 안 할 거예요.
넘어갈게요. 저 시선강탈 친구는 뭐지? 안녕하세요. 친구, 이 대학 가서 문구 뭐예요?
저희가 컨셉이에요.
저 사람 마스크 맨날 저러고 다녀.
아, 지겹다 진짜. 특이하네요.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건 뭐예요?
우리 학교 확률과 통계에서 확통 문제집으로 시험 공부하고 있었어요.
제 고등학교 학창 시절이 떠오르네요.
몇십 년 전이죠.
네? 이거 누구예요?
프로미스나인 백지연이라는 멤버인데요. 어때요? 예쁘죠?
메가스터디의 이다지 선생님이 떠오르네요. 그럼 친구 혹시 플래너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요.
아, 진짜 천재는 다른가. 글씨가 1도 보이지가 않네요. 네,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경기외고 1학년 자습실을 탐방해보았는데 모두가 실수가 아닌 것 같지만, 네, 실수인 것 같아서 분간이 안 가네요.
과연 누가 실수일지 골라주세요.
일단 자습실 1-1에서 내 얼굴을 배경화면으로 했던 친구 나와. 자습실 1-2에서 영어 단어를 맞춘 친구 나와. 하, 진짜 마지막은 많이 고민했는데 자습실 4에서 자기가 백지연 팬이라고 말한 친구 나와.
그럼 이렇게 결정 끝내신 건가요?
네, 그럼 정말 실수가 맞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호수야. 역시 허수 판독기네요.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호수야. 와, 이 친구는 내가 처음부터 알아봤어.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호수야.
아, 그래. 와, 역시 제 촉은 틀리지 않군요. 제 자신이 자랑스럽네요.
자랑스러우신 미미미누님, 사실 여기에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네? 무슨 비밀이죠?
사실 미미미누님이 오늘 만나보신 5명의 학생 모두 실수였습니다.
속은 건가요? 역시 외고는 다르구나. 그럼 나머지 학생 두 명들도 나와서 같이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미미미누님께 첫 번째로 간택받은 저는 중학과이고 이번 모의고사 등급은 211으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1학과에 재학 중이고 이번 10월 모의고사 등급은 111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과에 재학 중이고 이번 10월 등급은 21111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과에 재학 중이고 이번 모의고사 122 나왔습니다.
미미미누님께 간택받지 못한 저는 IB 영어과에 재학 중이고 모의고사 등급은 1121입니다.
너무 훌륭한 학생들이네요. 오늘 제 미션은 함정이 있어서 성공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네요. 이렇게 경기외고를 탐방해보니 이 학교 정말 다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만약 고등학교를 다시 다니게 된다면 외대부고 vs
노코멘트 할게요. 다음 할게요.